나 스테이크는 먹을 수 있어.
언니 이거 물병 이걸로 해도 돼?
아, 아.
괜찮아요? 이게 아마 지은이 언니 걸 거야.
내 거 샐러드.
고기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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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풀 언니를 위한 풀. 이게 진짜 제일 싫어. 구운 야채.
이렇게 먹을 게 많은데.
여기 지금 그라탕이랑 빵이랑 있는데 그녀가 먹을 수 있는 건 콜라도 아니.
케이크 나 이거
맛있겠다.
내 손이 있잖아. 그
이거는 한 입 먹어요.
콜이 잘 안 쪄. 원래 먹어도
아, 와, 너, 너, 안 돼. 타임을 내. 아니, 일, 못 찍는다니까.
아마도
형 봤어.
잘 먹겠습니다.
조명은 봤어. 어, 그래.
아,
삼 초.
언니 이거 고기 먹을 수 있으니까 저 이거 살치살.
고기는 먹을 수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 홀그레인 머스타드 있어.
아, 그 소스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 빵 중에 설탕 안 들어간 빵이 가게도 그래.
아, 식빵은?
들어가. 시아버터 식빵 완전 무조건 들어가.
아, 진짜?
뭘, 뭘 보고 얘기하는 거야?
그 유나가 설탕 안 먹는 챌린지 했었거든.
응.
진짜
이거 조심해야겠다.
긴 바지 입고?
식빵 이신점인데.
맛 좀 내가 먹는 것처럼 설명해줘.
그 일, 일당은 촉촉해.
근데 이거 소스가 완전 확 스며들겠네.
뺏기지. 아유, 참.
소스가 어.
응. 이건 가지.
야, 우리 바닷가에 자주 나오자. 맨날 부산 때만 처먹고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좋아했는데, 거기가
너무 맛있어.
나 올리브 싫어, 싫어하거든.
너무 이제, 너무 이제 단계가 올라가지고, 그러다 보니, 근데 사실 이제, 내가 이제 해운대 쪽에는 없어.
향이 너무 세가지고. 근데 여기 거 괜찮아. 언니 여기 올리브 하나만 먹으면 안 돼? 다이어트에 좋아. 치, 치즈 살짝은 괜찮지 않아?
옆에 있는 좀 있지만, 근데 이 비주얼, 중간에 광안대교 눈앞,
응, 좀 묻어있는 거. 묻길 원했어. 근데 엄청?
언니 이거 하나만 먹어도 돼?
어, 먹어. 아니, 니, 니네 먹어, 니네 먹어.
언니 많이 먹어.
보고 싶었긴 이것밖에 없어.
맞아.
말도 없나 혼자 운동 보면서.
일곱 시까지 온다 했거든.
같은데?
그래서 맞춰가지고 지킨 건데.
이거 이십 분 동안 남기면서 먹는 것도 힘드네, 진짜.
어, 그리고 식으면 또
어. 음. 피자 한 조각씩 먹어주세요.
먹어줄까요?
응.
어머 이거 사노? 어?
근데 더 고민이다. 내 같으면 진짜 승질나서 밖에 튀어나갔다.
야, 해녀 몇 명 지금 형
저 바디프로필 그거 해로워요.
해로워, 해로워.
절대 하지 마세요.
그냥 다이어트만.
응, 진짜.
응.
건강 목적으로만.
사실 난 지금이 진짜 딱 최고로 만족스러워. 딱 여기서 그만두고 싶어.
몸이.
어. 그냥, 그러니까 바디프로필 여기서 더 빼야 되고, 더 수분도 원래 수분이 있어야 좋은데. 응.
교정은 힘이라고.
지금도 나 얼굴이 딱 예쁘단 말이야. 근데 이제 너무 빠졌다 하더라고.
아니야, 네가 봤을 때 저기서 어?
근데 진짜 다이어트 심하게 했을 때 여기 볼이 다 들어가서
저쪽으로 케이블카 생긴다고 있겠냐? 어, 나는 개인적으로는
그니까.
그냥 차라리 교정 잘하는 사진 작가님을 만나는 게.
지금은 안 했는데
아, 근데 그 얘기하더라.
응.
그러니까 그거 이제 바디 프로필도 내가 몸을 백 퍼센트를 만들었는데 오십 퍼센트밖에 못 내주는 작가도
바이크는
맞아.
있고 내가 오십 퍼센트밖에 안 만들어도 백 퍼센트처럼 보이는 사람도 있대.
근데 그리고 사진을 못 찍을 수도 있어.
응.
그 실물이 더 나은 사람들 많잖아.
그니까, 그니까, 어, 어.
바이크나 이거는
그만큼
맞아.
그냥 이렇게 체크.
고생했는데.
그리고 그날 하루는 어떻게 보면 일주일 동안 쫄쫄 굶고 하는 거잖아.
그니까.
진짜 잘 만나야 되는 것 같아. 아니, 그러면서 시선을 지금 피자로.
어, <laughs> 나 순간 손으로 이렇게 할래 했지. <laughs> 칼 잘라줄래 했지.
내가 친절히 올리브 없는 쪽 줬다.
나 올리브 좋아해.
그럼 바꾸자. 나 이거 휴지로 지금 코 닦고, 입 닦고 다 해서. 쟤 뭐냐? 왜 저렇게 더럽냐?
아니,
이렇게 댓글 달리거든.
아, 아, 맞네. 찍고 있겠다.
안에 이거, 어, 이렇게 세세하게 안 올릴 거라서 괜찮다.
아,
어, 야, 피자 늘어나는 거 봐.
아, 여기가 잘 찍는데.
응, 그니까. <laughs>
응, 이거는 먹어, 이거.
어때?
이거 야채야.
맛 어때? 근데 내가 한 달 남았으면 먹는데 다 다음 주로 안 가더라.
자극 없는데.
음, 어, 한 달 전이면 먹는데.
맛있다.
아, 나 같으면 진짜 여기 뛰어내렸다, 그냥. 나는 못할 것 같아.
좋아.
나, 나도 해야 되는데.
아, 하,
좋아해.
셋이 하기로 했어.
좋아. 근데 진짜 나도 하면서도 아, 나 도대체 애들 바디프로필 왜 하지? 하는데 할 수 있는 나이 지금밖에 없어.
음.
우리 더 늙어봐라. 진짜 더 못한다.
맞네.
이게 바디프로필 왜 세 명 하자고 하는 게 우리가 완벽하지 않아도 세 명 있으면 약간 그래도 그런 게 있거 하는 그런 게 있거든.
응. 으쌰으쌰 하고 어어.
그럼 다 시월달에 한 번 더 같이 아니 근데 완벽한 몸 말고 유지의 몸으로 우리 네 명이니까 약간 네 명은 약간 좀 잘 찍어주는 사람한테 고정 맛집으로.
아니. 나는 어 그렇게 할까?
어, 어. 그때 그럼 한번 팍 해보는 걸로.
일단 끝나고 생각해볼게.
아, 알겠어.
일단 치팅 몇 번 해보고 <laughs> 삶의 몇 판 쓰면 다시.
며칠 전에 양평도 갔다 왔다고 자기 대표님이 라이브 방송을 두 시간 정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와봐요.
오징어 있다고?
뜬 지 얼마 안 됐는데.
찾아봐요.
오징어는 막을 수 있지.
배가 뜬 지 얼마 안 됐다.
그냥 조금만
아, 아.
어느 세월에 찾노 찾다가 어? 찾다가 왜 실명한다.
이건 치즈가 아니라 오징어. 음, 야, 맛있다.
양념을 지금.
근데 이게 안 먹다가 한 입만 먹잖아? 그 음식의 맛을 다 알게 된다? 오히려 아구아구 먹는 것보다.
맞아, 맞아.
어. 나서 원래 밀가루도 별로 안 좋아했는데 딱 그 빵, 나 빵 진짜 원래 평소에 잘 안 먹는단 말이야. 근데 그 빵의 맛을 알았어.
음,
이래서 밀가루를 먹구나. 이런 밀가루의 맛이 느껴졌어.
I love gluten.
글루텐.
나, 나, 나는 프로필 찍을 수 있겠지.
있다.
언니 이거 끝나고 한 번 더 했어.
어제 바로 저쪽에 가가지고.
진짜 안 오면 혼낼 거야. 약간 이런 표정이었어.
아, 근데 이게
아,
차이 구십오만 원.
언니 아까 일몰 때 와야 예쁜데.
아, 봤어?
응.
너무 예쁘다.
여기 view 맛집인 거 몰라요?
어? 라이브 아니.
아니야, 그냥 동영상.
라이브 라이브 틀까? 라이브 틀까?
아, 예뻐. 야, 지금 영상 너무 예쁘다. 안 <laughs> 내가 들었다. 어, 화면 들었어.
홍언인가? 홍언인가?
어, 두 명 다 들었어.
누구야?
자, 볼게요.
다들 한 번씩 생일 축하한다고 말해주세요.
우리 가림이 생일이에요. 자, 할게요.
아니 나도 이거 찍고 싶다 근데 제인이가.
시.
언니 걸로 하자. 언니 언니가 더 핵인싸니까.
아니야, 그거 하면 돼.
보자 이거 초대.
서로 하는 거.
맞지? 진짜 예쁘게 나온다.
어, 근데 근데 초대 초대.
이거야? 야, 하자.
너 빨리 하는 거 알지?
시, 한다.
같이 하자 그냥 이렇게. 야, 너무 예쁜데 지금 안 줘.
됐나, 됐나. 야, 탔다. 아니네.
이렇게 안 되지.
아니야, 이거 섞는 건 말이야.
해봐, 해봐. 시작. 자, 볼게요.
하나, 둘, 셋.
여러분 다들 조명 조명 안 켰다.
아, 조명 없네. 아, 이게 조명이었구나.
이거 생일 선물이야.
생일 선물이야, 가리마. 여기 이거 봐. 여기 이거 한번 킬까?
설마 이거 어제 그거 아니에요?
맞아요. 열어보세요. 열어보세요.
진짜?
보세요.
귀여워. 잘 어울려.
어제 갖고 싶다 했더니
근데 요거 어, 저거 어떻게 키자?
비싸지 않아요?
아니다, 아니다.
한번 켜보자.
뭘 켜?
이거.
그거 저기 해줬어.
저기요. 요거 좀 켜주실 수 있어요?
받았어요.
네.
나 갈아 신어야 되나?
예쁘죠?
진짜.
뭐가 예뻐요? 얘가 예뻐요?
아니 아니요.
뭐가 더 예뻐요?
이렇게.
뭐 어디 찍고 있는 거야?
유리 유리창.
케이크 커팅식 가자, 케이크.
아, 너무 좋네요, 진짜.
놀래라. 야, 이거.
영호야 고마워.
야, 이거 언니 언니 고기 그래, 그래 언니 고기.
고기?
어, 스테이크 고기 언니가 남겨.
저, 저 팔로우.
썰기로 한 거니까.
예쁘게 찍고 다녀 우리 가린이.
맞아. 야, 이거 지금 진짜 예쁠 것 같아. 지금 주나 봐.
언니 고기 먹어, 고기.
아, 저거 식었잖아.
언니 고기 안 먹게?
먹어, 먹어, 먹어.
어, 그럼 내가
니 다이어트 한다, 이거.
고기는 괜찮거든.
한 입에 먹어라, 그렇지?
왜?
아니, 한 입 먹으면 좋겠어.
어? 아, 먹었으면 좋겠다고? 언니 진짜 안 먹어?
맛있어, 맛없어.
이거 맛있어.
완전 맛있어.
먹어, 먹어, 언니.
살치살이야.
언니 먹으라고 남겨놓은 건데, 다. 반띵하자, 그럼.
진짜.
지금 하고 있어? 아, 하고 있구나.
어, 언니 이거 오늘 샀어요?
아, 아,
어제
어제 어떻게 샀어?
지훈이가 오늘이 무슨 날인가요, 여러분?
아, 칼 여기 있네.
우리 언니 빨리 지금 어? 현기증 난다. 내가 bodyprofile 할 때 저거 찍고 찍을게.
오, 은색 이거 top 어때?
빨아가지고.
<laughs> 아니, 아까부터 그거.
<laughs> 은색 top 어때?
좋아.
오!
은색 top에 은색 신발. 이쁘겠다.
이거 가나슈, 가나슈.
구독의 끝판왕.
언니 먹어 먹어 먹어.
난 한 입만.
푹푹 떠서 먹어.
아니, 아니, 난 한 입만 먹어야 돼.
한 입만. 근데 너무 좋다.
이 앞에 오킴스라는 데 알아?
아, 맛있다. 이거 맛있다.
음, 이거 괜찮네. 니가 아니, 아니, 못 먹겠네.
아니, 나 많이 먹었어.
어, 미나 많이 먹었다.
너 치팅데이가.
네, 손에서 떼.
나 먹어봐, 맛있어. 어, 이제 나는 이제 끝이야. 여러분, 미포시와로 놀러 오세요.
아, 동영상 아닌데요.
<laughs>